And we're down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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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야야야, 야, 묶이면 안 돼. 야, 버려.
Oh, we're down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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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So we're down we go, Lord. Way down we go.
야, 이거 묶이면 큰일 난다.
Whoa, you let your feet run wild. Time has come as we all go down. Yeah, but for the folk who
자, 롤 할 때는 G102. 마우스 두 개 쓰죠.
아, 마우스 두 개.
<laughs> 실력은 안 되지만 <laughs> 장비로 어떻게든 장비빨로 시작됐죠.
네. 그 제가 쓰는 마우스가 그 G 프로라고 G102랑 똑같이
아, G 프로 좋죠.
네, 그래서 G102랑 똑같이 생긴 거거든요.
네, 알고 있어요. 저 그거 살려다가 돈이 없어서 이거 샀거든요.
네. 네. 아,
<laughs> 돈이.
그래서 어쨌든 저 G 프로 이거 씁니다. 요즘에 보니까 이게 한국에도 출시가 된 건지, 원래는 해외 직구로만 살 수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G 프로 좋은데 진짜 좀 구하기 힘들어요. 물량이 없어서.
아, 그래요?
네. 허허.
흐름이 바뀌었다고.
허허. G 프로 사고 싶었는데 중고 물량이 없어서 그냥 새 거로 그냥 이거 샀어요. <laughs> 제가 중고나라 충이라.
음.
G 프로 좋죠. G10이랑 다른 점이 어떤 거죠?
그 외관,
G102보다 한 단계 위인데 이게.
외관은 똑같은데 거기 들어가는 그 센서가 좋은 거라고 들었어요.
네. 아,
3366 센서인가? 그
삼삼하네요. 카타네요. 트위치. 트위치 TV. 아, 좋죠.
트위치. 네.
G402가 갖고 싶어요.
아, 저도 원래는 G401을 사려고 했거든요.
G402. 네.
근데 이게 무겁다고 해서
저 무거운 게 좋아요. FPS 할 때는.
아, 저는 뭐냐 마우스를 자주 막 들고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벼운 게 좋아가지고 옛날에도 이제 G1 아시죠?
그러면은
그 PC방 마우스.
G1이 최고죠.
예, 그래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스타 G1으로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G1 했는데 G1의 가장 가까운 게 G10이잖아요.
그쵸. 거의 똑같다고.
네, 그 G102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칩셋이 제일 좋은 게 들어간 게 G 프로라고 들어서.
아, 확실히 다른가요?
네. 아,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솔직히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마우스 때문에 라는 얘기를 이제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저도 그래요.
네.
마우스 두 개나 쓰는데.
아, 네.
아, 저 편하긴 한데 실력이 안 돼서 안 되는 거죠? 편해요, 마우스. 저 심해 카사딘이거든요. 심해로 이제 안내해 드릴게요. 심해로 가는 버스 시작합니다.
네.
네.
버스, 심행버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미야 일어나.
심해로 가는 버스. 남이 밤새서 이제 피곤하죠.
남, 네. 남이 심해에서 안 돌아오고 있죠?
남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상대가 리븐이라서 정글이 블루를 카정으로 올 수도 있겠고, 쉔은 다리우스. 남은 걱정할 때가 아니죠.
네.
네. 네. 네, 내 걱정이나 해야죠. 안녕, 카타. 천둥군주 들 걸 그랬나? 자, 근접전에서 카사딘 약 보면 안 되죠.
네.
근데 카사딘 너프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최근에는 이제 업데이트 되는 걸 뭐 본 적이 없어가지고. 또 원래 롤 되게 좋아하고 자주 했었는데,
아, 그럼 제가 너무 옛날 얘기하는 건지.
배틀그라운드 한 이후로 롤을 많이 안 해요.
<laughs> 저도 그래요.
네.
자, 벌써 포션 빨았죠. 이건 아니지. 살살 하시죠, 형님.
네.
아저씨가 뭐가 무서운지. 안 잡아가니까 리븐 왔죠. 리븐 왔죠. 리븐 왔죠. 와드 딱 박자마자 warding을 해야 돼요, 이래서. 리븐 살려주세요, 형님. 형님.
니달리 도와주러 오고, 바로 뒤돌고,
리달리 좋았어요. 아우, 미니언 아프죠. 나는 공허하고 심해다.
얘 당황해서 지금 <laughs> 와드 받고 순보 안 타고 풀 썼죠. <laughs>
아, 이제 와드의 순보 안 타져요. 이제 와드 당황해서 옛날 버릇 나왔죠?
그니까요. 당황해서 <laughs> 와드 받고 점멸 썼죠. <laughs> 아니, 너무 웃기네.
아, 맞다, 아니지? 하고 지금.
<laughs> 얼마나 당황했으면. 점멸 뺐죠.
미드,
집에 안 가도 되죠, 저는. 나 죽었어요.
탑 미아,
죽었어요. <laughs> 아, 이걸 죽다니.
카타를 좀 하는 애여서,
아, 좀 하는 애예요. <laughs> 좀 하는 애가 아니고 내가 못했어요. <laughs> 하하. 집중할게요. 카타 아파요. 세졌어요. 나 먹고. 나 먹고 와서 아주 기세등등. 어우, 아파.
본 미아.
카타 노잼. 아, 뭐야, 또 죽었어?
적에게
<laughs> 와, 할 말이 없죠. <laughs> 와, 이게 죽다니.
미드 무슨 일 있었어요? 아, CS 이기고 계시네. 아우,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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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우, CS 이기고 계시네.
아유.
잘하고 계시네요.
<laughs>
아, 2등 하셨어요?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깝다. 충분히 커버 가능하실 거예요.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게 정글이 좀 잘못했네.
<laughs>
아, 아까 보니까 리븐이 막 와주던데, 저거. 아, 리븐이 어시는 없지만, 좀, 아, 이것 좀 많이 해주던데.
갱은 안 당하지만 솔킬을 따이는 그 무시무시한 경우가 있어서.
그냥 안 당하지만,
CS 무지 잘 먹고 있어요. <laughs>
S 1등.
와, 왜 이렇게 아프냐 얘. 피했죠? 리븐 노플.
역시 리븐이 좀 잘 봐주네.
학살 중입니다.
카타 메롱.
카타 저도 갑니다.
<laughs> 저 그냥 오케이, 나이스 샷.
게이드, 노플, 카타 노플.
게이드 노플. 자, 버스 타는 방송 시작합니다. 네. 버스 타는 것도 실력이죠. 네.
아, 나 죽는다. 어? 살았어! 살았어! <laughs>
게이드.
하늘이시여. 자, 살았어요. CS를 못 먹죠, 근데. <laughs> 왜 갑자기 CS가 안 먹어질까요?
안 먹어지고.
자, 호응 지렸죠? 쉔님, 사랑해요. <laughs> 웃죠? 머쓱했나봐요.
네. 즐거워하고요.
네, 아주 즐겜이죠. 자, 카타 너 안 가면 죽는다, 나한테. 집 가라. 좋은 말로 할 때.
카타리나 힘겨워하죠.
고통받죠. 안 보여요, 카타리나. 어디 갔나요?
아군이
봇 한번 가려고 했는데
네. 나미가 가버렸죠.
<laughs> 나미가 갔어요.
파괴되었습니다.
네.
봇에 리븐도 있어요. 저 혼자 가면은 압살 당해요.
네. 카타리나 여기다 와드 박았죠.
네, 갱 갑니다. 저 mid gank 갑니다.
네.
자, 순보 썼죠? 방금. 순보 빠졌죠? Hello bitches. 당했죠? <laughs>
네. <laughs> 네. 아, 저기 당한 줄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지.
아, 누가 당했는지 모르겠는데.
네.
자, 1대1 비겁하지 않은 싸움을 하려다가 비겁함에 당했죠. 비겁하죠.
당했기 때문에 저는 훈훈하게
비겁하죠. 와, 다리우스 깡패죠.
저 다리우스 내려가는 거 그죠?
길목 좀 막죠. 타라. 진짜. 적 들어갑니다.
네.
설마 안 죽음?
나이스. 스킬 한번 해주고
와, 살았다! 와, 살았다!
멋졌고 지금 카사딘님 이니시 덕분에 지금 이거 왔고 지금 각 지렸고 설계 지렸고
<laughs> 이니시 설계 지렸고요.
이니시 설계 지렸고요. 이거 다 각도 계산하신 거잖아요, 그쵸? 와우.
예, 그렇죠. <laughs> 네. 본밀러 갈게요. <laughs> 마무리.
네.
울림들 샤샤샤.
마무리.
버스도
역시.
타는 거 능력이죠. 네. <laughs> 네.
네.
이니시 하려는 게 아니었고 다리우스 따라갔다가 뒤질 뻔했는데.
네.
리븐 옵니다. 저도 갈게요.
네.
리븐 따죠. 아! 자, 제 입이 좀 거치네요. 조심해요. 요주 인물이죠. 용 하나 뺏겼다고 뭐 별거 없죠. 아이고, 미드 도와줘야 되는데. 미드라는 놈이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안 가고 뭐하죠? 아!
지금 괜찮죠? 아직 상황 괜찮아요.
<laughs>
13대 8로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우리 팀 데스 8에 반을 제가 했죠.
네.
<laughs>
네. 괜찮고요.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자, 탱탱 가죠 이제.
네. 저희가 다른 라인들이 미들 너무 잘 봐줘서 이게, 보타워가 먼저 깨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고, top 도와줘야 되는데.
네. 여기까지만.
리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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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아, 후반에 카타보다는 딜을 많이 넣어야 될 텐데.
훨씬 카사딘이 후반 캐리력이 더 세고.
<laughs> 캐리 못하면은 <laughs> 할 말 없죠. 자, top 도와주러 가긴 하는데 도망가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슬로우! 죽어라! 슬로우!
와우, 카사딘이 캐리하는 그림 나오죠, 지금?
제가 한 건 슬로우밖에 없을 뿐.
나이스.
슬로우 말고 한 게 없어요.
겸손하시고.
자, 아이고 아이고, 맞지 마라, 맞지 마라. 아프다 야.
저 잠시 에어컨 좀 끄고 올게요.
<laughs> 네.
에어컨 끄고 왔고요.
에어컨 아주 부럽고요.
네. <laughs> 너무 추워서.
더 뒤지고요. <laughs> 아,
네, 아이고.
부럽고요.
네.
이런 슬로우 못 맞췄고요.
네, 저기 지금 놀래가지고 지금 점멸풀 다 썼어요.
<laughs> 근데 진짜 놀랐어, 진짜.
놀래가지고 깜짝 놀랬죠, 지금. 네.
진짜 놀랐어. 리븐 hello. 오호호. 너도 놀랐니?
하고.
Nice shot.
<laughs> 저 풀 없는 프로큰 케이필님.
이런. <laughs> 어우, 나이스 shot.
풀 없는 케이필님.
용 나오나요? 자, top 밀고 있죠?
네.
아주 좋아요. 지금 대치만 하면 돼요. 자, 대치중학교가 공부 잘하기 유명하죠. 자, 불용, 불용.
깨알 대치. 깨알 대치중학교.
아하, 깨알. 대치, 대치. 대치중학교가 아주 명문 중학교예요. 네. Hello.
굉장히 기대하고 계시고.
기억시옷. 쉔님이 나를 잘 봐주네.
네, 굉장히 어미새 수준으로 지금 봐주시고 있거든요.
<laughs> 그만큼 어그로를 많이 끌린다는 건가, 내가?
아니. 그렇게 initiating을 지금 잘해주시고 계세요.
<laughs> 위에 한번 볼게요, 제가. 어딜 와? 어딜 와?
그리고
리븐 hello. 어딜 가?
리븐 직구 나왔죠?
자, 위에서 시야는 그래도 밝혔어요.
네, 시야 게이드.
네, 쓰레쉬랑 맞짱 떴어요. <laughs> 네, 쓸모없죠.
네.
타워라도 밀게요. 저 지금 백은 줄 알고 M 눌렀죠.
네, M.
네.
지금 오른쪽 아래 조그맣게 나오죠.
아, 네. 노안이 왔는지.
네, 여기 M, 엄프 있고요, 엄프.
어딨어요? 먹으러 갈게요.
네, 엄프. 저 지금 석궁 주웠거든요? 저 지금 석궁 쓰고 있어요.
아, 네. 석궁 핵입니까?
아, 부스스 주웠네, 저기.
아, 무슨 제 소음기.
지금, 네, 부스스 소음기 주웠고,
자, 여기 리븐. 리븐 hello. 깔짝대죠? 오, 나이스! 와. 자, 순삭했죠?
다리우스 상태 심각하고,
<laughs> 진짜 심각하고. 나 여길로 갔죠?
쉽게.
<laughs> 와, 타이밍 보소. 무섭게 들어온다 했더니 잘하시네. 와, 408 지렸는데요?
오케이, 공 잡고.
저 손 좀 풀렸어요.
어떤가요?
손 좀 풀렸어요, 드디어.
아, 이제 손 풀렸고.
드디어.